관련한 한국의 준비 상황에 일본이 크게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백신 접종을 앞두고 지휘관이 바뀌는 등 큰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스가 총리는 18일 기자회견에서 고노다로를 백신 접종 지휘자로 선정했습니다. 지지도가 낮아진 상황에서 대중적 인기를 얻고 있는 고노로 승부수를 띄운 것입니다. 하지만 해당 기사에는 3,000개 이상의 댓글이 달리며 엄청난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지율 만회 때문에 후생 노동성이 해야 할 일을 정치인을 기용해 하려 하고 있다. 이것이야말로 어리석은 짓이다. 혼란만 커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고노다로가 지휘를 맡았지만 지자체는 불안에 떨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백신이 정말 들어오는지 분량과 유통에 대해서도 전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일본 정부가 냉동고 1만 대를 각 지자체에 보내겠다고 했지만 업체에 문의한 결과 현재 완성된 것은 200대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3억 회분 이상의 백신을 확보했다고 하지만 정작 접종 준비는 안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일본 언론들도 고노의 행정력에 의구심을 표하고 있습니다. 그는 국방장관 시절에도 이지스 어쇼어를 교섭 없이 독단적으로 중단해 비판을 초래했습니다. 작년 9월에는 개인적으로 불편신고 창구를 개설했지만 감당하지 못해 2달 만에 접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올림픽 취소 발언으로 구설수에 오르자 주워담기에 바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체계적이고도 놀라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과 관련한 전권은 방역 전문가인 정은경 청장이 가지고 있습니다. 문 대통령도 백신 접종은 신뢰와 소통이 중요하다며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또한 11월이면 전국민 70%가 집단 면역을 형성할 것이라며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1차 접종이 9월 말에 완료되고 후속 접종까지 고려해 그쯤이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른 코로나 백신 접종센터도 전국 250곳을 지정한 상태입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기술적인 진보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국내 의료기기 중소기업인 풍림파마텍은 최소 주사장량 기술이 적용된 백신 주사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월 1천만 개 이상 생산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한 것입니다. 일반 주사기로는 백신 한 병당 5회까지 주사할 수 있지만 이 주사기로는 6회까지 가능합니다. 삼성전자 지원 아래 한 달 만에 시제품 생산부터 양산 설비 구축까지 마친 것입니다. 월 400만 개 생산 계획에서 2.5배 이상 늘릴 수 있었던 것도 이런 지원 때문입니다. 미국과 유럽연합 등에서 국제특허 출원을 진행해 수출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백신 보관용 초저온 냉동고도 우리 기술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21일 정 총리 또한 냉동고를 만드는 일신 바이오 베이스를 찾아 관계자를 격려했습니다. 그리고 유통과 보관, 콜드체인 구축은 SK바이오사이언스가 맡기로 했습니다.
이는 질병관리청의 의뢰로 공고를 통해 선정된 것입니다. 한국은 현재 5,600만 명분의 백신을 확보하고 있고 추가 2천만 명분 확보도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을 보면 바이러스 벡터 방식의 아스트라제네카와 얀센 백신을 확보했고 최신 기술이 들어간 mRNA 방식의 화이자, 모더나 백신도 6천만 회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합성 항원 방식으로 된 노바백스 백신도 새로 도입하려 하고 있습니다. 노바백스 백신은 기존 인플루엔자나 B형 간염 등 다수 백신에 적용되어 온 방식을 사용합니다. 특히 상온 보관이 되고 유통기한도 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에 SK바이오사이언스가 기술 도입 계약까지 체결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백신을 확보해 위험 분산과 안전성까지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 정부는 외국 접종 과정을 면밀히 관찰해 특정 백신에서 부작용 사례가 나오면 신속하게 사후 관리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부작용 사례가 속속 보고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프랑스에서는 약 50만 명이 백신을 맞고 139명에게서 부작용이 발생했습니다. 고령자 중에서 5명 정도가 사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에서는 모더나 백신에서도 이상 증상이 보고됐습니다. 특정 라인에서 생산된 제품에서 혀마비 등의 사례가 나온 것입니다. 이에 따라 캘리포니아 보건당국도 접종 중단 권고를 내렸습니다. 게다가 노르웨이에서는 화이자 백신 접종 후 33명의 사망자가 발생해 우려를 샀습니다. 자연적인 고령자 사망률도 분석해야겠지만 신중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미국에서는 백신을 제공받은 의료종사자 15% 정도가 접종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효력과 안전성에 대한 증거 부족으로 지켜보겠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한국 국민 중 80%는 백신 접종 의사가 있다고 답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보건의료 체계에 약 78%가 신뢰한다고 답해 믿고 있는 상태입니다. 게다가 통상 범위를 넘어가는 부작용에는 정부가 보상하겠다는 입장까지 밝히고 있습니다. 한국의 체계적인 백신 접종 전략, 과연 일본이 따라올 수 있을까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